올겨울은 유난히 추운 것 같다. 딱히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삼월이 되었네. 응? 아니 잠깐만. 삼월인 건 둘째치고 내가 벌써 서른한 살이라고? 삼십 대에 들어서면 인생에 큰 변화가 생긴다거나 뭔가 대단한 어른이 되어 있을 줄 알았는데 슬프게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하루하루가 불안하고 매우 불확실한 미래를 살고 있기 때문이죠. 어릴 때 삼십 대 하면 되게 어른처럼 느껴졌는데 막상 삼십 대가 돼보니까 그건 또 아니네요. 난방비 폭탄 맞을까봐 내복을 두 겹씩 껴입고 자고요. 가끔 배고플 때 삼각김밥 하나로 때우기도 합니다. 근데 참치마요는 솔직히 맛있는데 어쩌다 보니 또 일 년이 지났네요. 이젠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삼십 대가 되었죠. 그렇게 다시 돌아오지 않을 이십 대가 지나갔습니다. 서른한 살은 과연 인생에서 어떤 나이일까요? 그리고 저는 어쩌다가 서른한 살이 되었을까요? 어릴 때부터 늘 그랬어요. 내가 남들과 다르면 어떡하지? 다른 사람보다 뒤처지면 어떡하지? 사회가 만들어 놓은 그 나이대의 통과 의례 같은 것들을 내가 해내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렇게 끊임없는 자기 검열에 시간을 보냈던 거죠. 정말 답도 없고 끝도 없는 고민으로 시간을 많이 낭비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딱히 취미랄 것도 없었고 이십 대의 끝자락에서 인생이 너무 노잼인 거예요. 야, 이렇게 살다가 정말 내 묘비에 노잼 인생을 살다 간 사람으로 새겨지겠다. 억울한 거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는데 결과가 노잼이니까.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죠. 내 인생에서 어떤 순간이 가장 즐거웠을까? 제가 스물세 살 때 미국으로 여행을 갔었는데요. 그때 정말 많은 것을 경험했습니다. 신기하고 멋진 볼거리도 많았지만 무엇보다도 제 눈길을 사로잡았던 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빛내는 사람들의 모습이었죠. 그리고 다짐했습니다. 한국에 돌아가면 나도 그들처럼 살아봐야지. 하지만 돌아온 이후엔 그때의 다짐이 무색하게 늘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살았습니다. 그리고 늘 바쁘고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댔습니다. 아무것도 이룰 수 없는 사람이 되어가는 거예요. 도망쳐서 도착한 곳에 낙원은 없다는 만화 베르세르크의 명대사가 있죠. 이게 내가 무언가가 무섭기 때문에 피하는 건데 사실 이 일을 할 때 뭐 어떤 방해물이 없더라도 내가 나를 결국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죠. 이런 일상도 기록으로 남기면 인생에 큰 변화가 생길까? 큰 변화가 없어도 내가 뭔가 하나라도 했구나. 정말 아이러니하게 마음의 여유 공간이 그 시점에 늘어나더라고요. 나와 똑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전 인류를 통틀어서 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뭔가 나의 이런 관종 같으면서 때로는 조금 찌질한 나의 사생활도 카메라를 들어서 촬영을 하니까 달라 보이는 거예요. 나의 이런 반복되는 일상들이 누군가에겐 새롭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그 마음 하나로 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아마도 이런 확신을 가지기 위해 서른한 살이 된 거겠죠? 혹시 당신의 삶이 특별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나요? 어쩌면 그 이유는 어제 오늘 일상들이 반복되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의 삶과 주변 환경을 다시 되돌아보는 전원이 꺼져 있는 게 아닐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부족한 영상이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스위치가 켜지는 그날을 응원합니다.